얘들아, 지금 이런 범위 같은 거 괜히 주는 건 아니죠? T가 이 엘엔이면 작거든요? 근데 어차피 이거 지수함수인데 증가하잖아. 그럼 그래프가 이게 요렇게 간다고. 그래, 안 그래? 근데 이게 왜 좋냐를 보면 그 P점의 접선하고 Q점 접선이 이루는 각이 사분의 파이면 분명히 그 탄젠트 덧셈 정리 쓰는 거 맞죠? 근데 지금 요게 준 이유가 뭐냐면 봐봐 얘들아. 지금 저 함수가 y는 해서 이의 이분의 x제곱이잖아. 얘를 지금 미분하면요. 앞에 이분의 일 나가고 이의 이분의 x제곱이거든요. 그러면은 x가 이 엘엔일 때가 기울기가 일이에요. 저 잘 비웠는데. 어? 아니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 엘엔이 넣어봐봐. 그러면은 x값이 이 곱하기 엘엔 이일 때 기울기가 딱 일 나오잖아요.
네.
요거 때문에 준 거예요. 맞아? 그러면은 한 이쯤에 이쯤에 봐봐. 이쯤에 x값이 이 곱하기 엘엔 이가 있으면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딱 일이야, 일. 그쵸? 이 점선의 기울기가 일이거든요. 그러면은 t값이 이보다 작은 거니까 분명히 t는 한 요쯤에 있겠죠. 작은 쯤에 있어서 여기 지금 이게 x가 지금 t값이 여기가 요렇게 된 거고요. 그쵸? 그러면 이 빨간 데에서 접선을 요렇게 긋고, 그쵸? 긋고 q는 그 이루는 각이 사십오 도가 돼야 되니까 이 위쯤에 있어갖고 이쯤이 q라고 하면요. 하면은 접선을 그으면 얘가 요렇게 나와서 이 둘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어? 요 사이가 요만큼이 사십오 도라는 거예요. 괜찮아요? 무슨 말인지 알죠? 그죠? 그래서 봐봐. 지금 사분의 파이일 때 Q의 Y좌표가 에프티인 거니까 딱 될 때 요놈의 Y좌표가 지금 F의 T가 되는 거잖아. 그러면은 X를 구할 거면 함수에 집어넣어요. 집어넣으면 Y값이 F의 T가 되면 이의 이분의 X인 거니까 엘엔을 깔아. 엘엔 깔면 지금 X가 얼마냐면 이 곱하기 엘엔의 에프티가 X의 좌표가 되는 거 맞아요? 그러면은 지금 요거 요거 컴마 봐봐. 그러면은 그럼 Q가 뭐냐면 여기서 지금 이 곱하기 엘엔의 에프티, 컴마 에프티가 그 Q의 좌표가 되는 거 맞죠?
네.
맞아? 그러면은 다 알겠지만 기울기가 뭐니까? 탄젠트니까. 탄젠트니까 지금 구하는 건 지금 만약에 봐, 이거 하- 맨날 했잖아. 이거 요렇게 가서 평행선 있으면 지금 요만큼이 탄젠트 베타 그러고 알파 그럼 빼면 사십오 도인 거니까 그래서 그 탄젠트 덧셈 정리를 써먹어요. 써먹으면 봐봐. 그럼 니네 그 일단 기울기부터 구할까요? 그럼 이게 미분 때린 거 맞죠? 이 미분 때린 거. 그쵸? 그럼 미분 때리면 에프티. 그래 안 그래? 에프티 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베타라는 게 얼마죠? 베타라는 게 요거 지금 탄젠트 베타. 이게 미분하고 요 집어넣은 거 맞죠?
네.
맞아? 그럼 집 여기 집어넣어봐. 집어넣으면 지금 탄젠트 여기가 베타 합시다. 이거 알파하고 그러면은 탄 베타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지금 이분의 일이고 여기 이는 지워지고 이에 엘엔의 에프티가 되는 거니까 그냥 이거 이분의 일 곱하기 에프티가 탄젠트 베타가 되는 게 맞아요?
네.
그쵸? 그리고 지금 봐봐. 얘는 그냥 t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해보면은 그 탄젠트의 알파가 얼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이분의 어 그냥 t만 쓰면 되네.
네.
그래서 그 덧셈 정리 쓰면 탄젠트의 베타 빼기 알파가 분자는 뺄 거니까 이분의 일 에프티 빼기 이분의 일 이의 이분의 t제곱 가고, 그쵸? 분모는요? 이거 지금 일 빼기에서 둘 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플러스.
아, 더하기. 감사합니다. 그죠? 되는 거 맞죠? 그래 안 그래? 그럼 얼마 이거 둘 곱하면? 곱하면 나오는 게 여기 사분의 일 나오고요. 여기 지금 f의 t가 되고 이의 이분의 t 요렇게 되는 거죠.
네.
이 상태에서 봐봐. 지금 해보는 건 그럼 우리는 에프티를 구해서 요 값을 곱한 다음에 요걸로 보낸 값을 구할 거니까 지금 우리는 요 값이 일, 이다로 해서 뭔가 에프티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그래 안 그래? 그죠? 그럼 봐봐. 그러면 얘 정리해봐봐. 정리하면 에프티는 지금 여기 여기하고 요거만 있으니까 이거 넘기고 풀 수 있는 거 맞죠?
네.
그럼 우리 좀, 좀 스킵할까요? 넘기면은 요만큼이 요렇게 올 거죠?
얘가 지금 이게 이렇게 올 거죠? 그리고 얘를 보내요. 얘를 보내면 어 얘를 갈까요? 얘가 갈까? 상관없죠. 근데 얘 음수라서 그거는 얘 보내오면 지금 그 에프티가 얼마고? 에프티 묶으면 여기 지금 이분의 일 되고 마이너스에서 사분의 이의 이분의 t제곱이 되고 는 가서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이분의 t가 이렇게 되고 돼요? 얘만 분모 보내면 되죠. 그럼 소원 푼 게 뭐냐면 봐봐. 소원 푼 게 에프티라는 식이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 요놈 분자 오고요. 그죠? 얘가 분모로 오면은 요게 지금 에프티가 딱 된 거 맞죠?
네.
돼, 안 돼요? 그러면은 요 값이 에프티니까 양쪽에 뭘 곱해요? 양쪽에다가 지금 곱하라는 게 야, 이 엘엔이 빼기 t 곱해요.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해보는 건 이 곱하기 엘엔이 마이너 t를 곱하고 얘도 똑같이 요렇게 가서 똑같이 곱하면 이 상태를 어? 지금 얘 limit 해서 t를 얼로 보내? T를 이 엘엔이 보내면 되죠, 이거. 그러면 이거 t 값을 이 곱하기 엘엔이 뭐 좀 작은 거 보내면 될 거면 얘는 요거만 보면 되죠. 그래 안 그래? 근데 봐봐. 그러면 집어넣으면 값이 나오죠. 얘가 문제, 얘가 문제죠. 얘가 문제 아니에요? 근데 봐봐. 해보시면 뭐 볼 거냐면 지금 얘를 곱할 건데 얘는 상수인 거니까 좀 편하게 하려면 봐봐. limit에서 t 값이 이 엘엔 이로 가는데 얘 분자는 어차피 상수 얼마 이거 하면? 이따 같이 보낼까요? 같이 보내 이거. 같이 보내는 놔두고 얘를 분자로 가는 게 아니고 나누기로 가 이렇게. 상관없죠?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럼 여기 곱하면 분모로 갈 거니까 그거는 요 값이 요렇게 와서 지금 이 엘엔이 마이너 t인 거고 그럼 이거 해서 이분의 일 빼기 해서 사분의 이에 이분의 t제곱 가면 지금은 별로 안 이쁜데 이게 뭘로 보이냐면요. limit 되고 다 썼어 이제 이 엘엔이면 일단 분모만 볼 거니까 분모가요. 얘 둘도 빼기 빼기 묶으면 얘놈이 사분의 이의 이분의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고 이게 t 빼기에서 지금 이게 이 엘엔 이가 되는 거 맞죠? 그럼 뭐 보이나요? 아직?
보여요? 딱 이거예요. 요만큼을요. 요만큼을 뭐 지티라고 하면 g에다가 이 곱하기 ln 이를 집어넣은 게 넣어봐. 얼마야? 얘가 이분의 일이에요.
네.
괜찮아요? 그러면은 이게 지금 그냥 미분계 정의예요. 그래서 이거 그냥 쓰면 limit에서 그 t 값이 이 ln 이로 가고, 그쵸? 그럼 얘는 뭐 t 빼기 이 ln 이고 이건 gt 마이너스 g 얼마 이거? 이 ln 이니까 이거 미, 이거 미분하고 이 ln이 늘란 얘기예요. 분모는. 분자는 값을 알죠, 이건. 그럼 답 넣을 수 있는 거 맞죠?
네.
납득이 돼요? 그러니까 미분 정의도 가장 기본적인 거였으니까. 그냥 그래요. 그쵸? 오케이? 그럼 지금 미안하지만 내가.